이미지를 여기 Surface에서 이미지 툴로 클릭을 하셔서 밖에 있는 이미지 열기 선택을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를 선형 치수로 해서 끝에서 끝으로, 대체적으로 얘네들 끝이 뭐 스냅으로 안 잡히기 때문에 화면을 확대해 하시, 화면을 확대하셔가지고 얘네들 끝에서 화면 끝에 확대하셔서 잡으신 다음에 얘네들이 크기 조절 스케일 툴을 이용을 해서 스케일 툴을 이용을 해서 저희는 얘네들을 다 선택하고 엔터, 끝에서 끝까지 육십, 육 센티미터입니다. 육십 되게끔, 그러면 대략적으로 요만하게 나올 거거든요. 육십이 되게끔 크기를 맞췄습니다. 그래서 캔에 텍스트 돼 있는 부분이 그려야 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써야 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뭐 돼 있는 부분들이라서 저희가 자, 여기에